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맺은 거룩한 계약이 성실하게 이행됨으로 복받는 한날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이나 인류에게 바라는 것은 명백합니다. 내 말에 순종하고 내 명령을 잘 따라 행하면 내가 복을 주겠다. 이것이 성경 전체에 있는 하나님이 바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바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죄악을 왜 멀리 해야 되느냐? 물 들어요. 물 들어요. 가까이 죄를 하면 할수록 물 듭니다. 아이들을 노는 것 보면요, 어떤 아이들과 어울리느냐, 사람이 어떤 사람과 어울리느냐, 물 듭니다. 이건 백 퍼센트, 이건 역사가 얘기하잖아요. 근데 유다가 무엇을 가까이 하느냐? 조상들의 죄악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그들이 한 것이 뭐냐? 우상숭배였어요. 우상숭배. 그것은 배워서는 안 되는 거예요. 끊어야 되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그게 되질 않는 거예요. 자기들 의지로 이것이 끊어진다고 자꾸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계속해서 예레미야 선지자, 이 포로기 이전 포로기 때의 선지자들이 하는 선포가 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수밖에 없다. 그 심판을 자초한 것은 유다 너희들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의 조치가 뭐냐? 이렇게 죄악을 답습하고 하나님 음성 듣기를 거부하고 불순종하고 불이행하는 데의 조치는 나 이제 너희들 음성 듣기 싫어. 굉장히 무서운 얘기예요. 누군가 내 얘기를 들어주지 않아요. 사람도 내 얘기를 들어주지 않는다. 아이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부모가 대화를 들어주지 않을 때랍니다. 하나님이 내 말을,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다. 이것만큼 사실 무서운 게 없어요. 이 무서운 일을 하나님이 지금 하신다는 거예요.
선지자에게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세요. 칠 장에 하셨던 말씀. 예레미야야, 너도 단단히 들어라. 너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 생각한다고 나한테 또 기도할 거지. 기도하지 마. 나한테 부르짖거나 간구하지 마. 나 듣지 않을 거야. 나 듣지 않기로 작정했어. 엄청 무서운 거예요. 선지자가 할 수 있는 일은요, 백성의 일을 하나님께 고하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 일을 하지 말으라는 거예요. 정말 답답한 일이고 안타까운 일이죠. 왜 그래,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유다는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참 버릇없이 큰 거죠. 버릇없이 큰 것. 하나님 말씀은 자기들은 듣지 않으면서 하나님 말씀은 뭐 귀뚱으로도 듣지 않는 거예요. 그래 놓고 자기들이 필요할 때는 하나님 좀 들어주세요. 이, 이런 거는 세상에 없어요. 세상에 없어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해야 이 계약 관계가 이어지는 것이지, 자기들은 하나도 듣, 듣는 것도 없고 행하는 것도 없으면서 필요할 때는 필요할 때는 구하고, 어, 또, 또 뭐 힘든 일 생기면 그제서야 구하고, 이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하고 인간이 계약관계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이 얼마나 긍휼과 자비와 사랑이 많으냐. 계약관계인 어린 우리에게 우리의 필요한 걸 다 맞춰주는 거예요. 다 맞춰주고 계신 거예요. 근데 한 가지는 절대로 변하지 않는 게 있어요. 절대 이건 변하지 않는 것. 주종관계는 안 변해요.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것은 천지가 개벽을 해도 이건 변하지 않는 거예요. 절대로 변하지 않는 사실이에요. 그런데요, 주인이신 하나님이 유다에게 맞추어서 오만 것을 다 잘 해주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오냐 오냐 하니까 이제 자기가 주인 행세라는 거예요. 수발을 다 들어주니까 자기가 주인 행세하고 지 멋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잘해주시면 나도 잘해야죠. 그게 계약관계죠. 잘해주시면 나도 잘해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버릇없어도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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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 잘해준다고 나라를 통째로 그냥 자기들의 삶은 터치도 하지 말게 하고, 지는 가지고 싶은 것 다 가지고 하나님으로부터 훔쳐낼 건 다 훔쳐내고, 지는 배를 불려놓고 나서는 이것 좀 해라 저것 좀 해라 바르게 해라 말을 들으라, 그건 안 해. 이걸 전문용어로 쿠데타라 그럽니다. 이걸 반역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반역이란 말을 하나님이 쓰고 계시다는 거예요. 반역하고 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죄악에 함몰되면요, 지각이 마비돼요. 너무 많은 악한 것에 이미 학습되어 있어서 마비되어 있는 거예요. 마비되어 있으니까 가장 기본적인 것조차 하질 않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유다의 형편과 처지예요. 그래도 몰라요. 그래도 몰라요. 왜? 서서히 나빠지거든요. 서서히 나빠지거든요. 유다가 어느 정도로 나빠졌냐, 어느 정도로 타락의 상황이냐 하면요, 그들이 하나하나 긁어 모은 우상이 바알이나 뭐 오만 잡신이 성읍 수만큼 있다. 그리고 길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뭐 우리로 치면 행복로 이런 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고, 길 길마다 우상이 있는, 길 길마다 세상에 얼마나 많은 우상을 끌어다 놓은 거예요. 그만큼 걸음, 걷는 걸음 걸음마다 죄악이라는 거예요. 움직이는 것마다 죄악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심각한 건 뭐냐? 몰라요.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모든 것이 죄인데 걷는 걸음걸음이 죄고 그 길 전부가 오염되어 있는데 유다가 듣지를 않아요. 듣지를 않아요. 예레미야의 마음을 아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하나님 그럼에도 내 백성 내 백성을 좀 살려주세요. 내 백성을 살려주세요. 그럴 줄 알기 때문에 아예 그냥 선지자에게 너 기도하지 마. 너 기도하지 마. 나한테 부르짖고 그거 하지 마. 하지 마. 나 안 들어주고 이번만큼은 정말 나 들어주지 않을 거야. 이렇게 하나님께서 선을 그어버리시는 거예요. 정작 알아야 될 이 유다가 유다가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하느냐? 참 유다의 패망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 그러면서 뭐 하느냐? 거룩한 척, 거룩한 척. 자기들이 그 이미 오염된 삶으로 거룩한 제물이라고 하나님께 가져와 가지고 거룩한 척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모습을 이미 가증스럽게 여긴다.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느냐 하면요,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나의 주 하나님, 나의 전부이신 하나님, 주이신 하나님, 사실은 드릴 것도 없지만 전부가 하나님 것이어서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목숨까지 드립니다. 이러고 드림이 예배예요. 드림이 예배. 그런데 지금 유다의 이 악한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아이고, 우리가 이렇게 좀 드리기면은 좀 받기라도 해요. 어? 아니, 이렇게라도 하는 걸 좀 받으라니까요. 뭐 맨날 재앙이다, 심판이다, 하나님 뭐 했다고 그래요. 아니, 그냥 두라니까요, 좀. 이런 행위의 예배인 거예요, 지금 이들이 하는 게. 버릇없는 자녀들이 부모님을 섬길 때 부모님이 점점 연세가 들어가니까 기력도 없고 또 재정력도 없으니까 자녀들이 자꾸 큰소리쳐. 배은망덕한 파렴치한 인들이죠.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죠. 부모는 부모예요. 부모 없이 지가 어떻게 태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자식들이 많아요. 부모에게 큰 소리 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게 아 이렇게라도 효도하면 받아요. 좀 받아. 아이고 늙어 빠져가지고 어쩌려고 이런 이런 짓을 지금 유다가 하고 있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짓이거든요. 근데 왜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느냐? 죄로 지각이 마비되어 가지고 하나님께 이렇게 함부로 해도 되는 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 예레미야야, 예레미야야, 이 정도로 망가졌는데 내가 재앙을 내리지 않을 이유가 어디 있냐? 어? 내가 벌과 심판을 내리지 않을 이유가 어디 있어? 그런데도 나보고 지금 참으라고 하는 거예요. 참으라고?
이러한 엉터리 신앙인과 그리스도인이 많아요. 그리고 아유 나는 좋은 그리스도인이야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니까요. 전혀 바람직하지 않아요. 예배가 뭔지를 몰라. 자꾸 받아먹으러 오는 거예요. 받아먹으러. 은혜를 받았다. 은혜 받았다가 나쁜 말은 아닙니다. 자기를 산 제물로 드리러 오는 게 예배예요. 산 제물로 드리는 것. 이곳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을 입는 곳. 이곳에 와서 다시 심장을 갈아 끼우는 곳. 이곳에 와서 다시금 에머전시, 응급처치를 받고 세상으로 가는 곳이 예배 자리, 예배의 자리. 근데 엉망진창으로 살아와 놓고는 뭘 하나님이 불러준 것만도 은혜인데, 아이고 또 저런다고, 모르는 뭐 받은 게 없다고, 이 지경이 되어 있으니 얼마나 안타까우냐는 것이죠. 유다의 상황을 우리가 배워서는 되지 않는다. 하나님은 한 가지를 원하세요. 순종하고 행하여라. 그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모든 삶에 하나님 목소리에 순종하고 모든 삶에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것이 계약 관계예요. 이 하나님의 거룩한 계약이 오늘도 성실히 이행되어서 하루가 정말 복으로 가득 채워지는 한날 되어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은 아버지라고 전능하신 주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입이 부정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전부가 하나님 것이다. 하나님 것 아닌 것이 없으니 드림이 마땅하다. 이 하나님과의 거룩한 계약이 성실히 잘 이행되어지도록 우리의 지각을 깨워주시고 하나님의 지혜로 살고 하나님 우리와 만남에 성품이 더욱 거룩하여져서 하나님의 뜻 이 땅에 이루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으로 이 땅에 빛되고 소금되고 그 복을 하나님으로부터 누리는 귀한 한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